마태복음 23장 12절 말씀을 모두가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아멘. 자, 이번 휴가 중에 막내딸 프리슬라와 함께 시카고에서 유명한 박물관 구경을 갔습니다라고 지난주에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런데 박물관 이야기는 하나도 하지 않고 가는 길에 알게 된 어느 한국 음악 그룹에 대한 말씀만 제가 드렸는데, 오늘은 우리가 실제로 그 박물관에 가서 무엇을 보았는지 잠시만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예, 프리슬라가 우리를 데리고 갔던 그곳은요, 필드 박물관이라는 곳이었어요. 시카고에. 더 자세히 말하면 필드 자연 역사 박물관입니다. 이곳은 지구의 역사, 자연 역사를 선보이는 세계에서 가장 큰 박물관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해마다 약 한 200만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이 박물관을 방문해서 자연 세계의 참 희귀한 그런 물건들을 보고 또 느끼고 그렇게 간다고 합니다. 자, 이 박물관에는요, 땅에서 나는 여러 가지 금, 은, 보석, 여러 가지 금속과 보석들이 진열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우주에서 떨어지는 운석도 또 거기에 또 진열되어 있고요. 또 지질학에 대한 많은 것을 한자리에서 접할 수 있는 그런 이 자리입니다. 또 갖가지 동물과 또 여러 지방 사람들에 대한 살아가는 그 이전의 그 문화, 문명과 또 역사에 대한 그런 상세한 내용들이 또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자, 이 뮤지엄, 이 박물관 건물은 엄청나게 커요. 그리고 너무나 방대한 그 내용이 그 속에 들어있기 때문에 하루 종일 걸려서 막 돌아다니고 구경을 해도 충분하지 않을 것 같았어요. 예, 그만큼 컸습니다. 자, 필드 이 박물관에서 제일 유명한 것은요, 이곳에 최근에 전시된 맥시모라는 거대한 공룡입니다. 지금부터 불과 6년 전인 2013년도에 아르헨티나에서 큰 공룡뼈가 발견이 되었어요. 그래서 학자들이 가서 이제 화석을 다 발굴을 했어요. 그러고 보니까 이전에는 전혀 알려지지 않았던 새로운 종류의 공룡이 그게 화석인 거예요. 그게. 이 공룡은 한 1억 년 전에 살았는데요. 특이하게도 모든 뼈가 거의 완벽하게 다 보존이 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또 이 공룡을 보니까 지금까지 알려진 어떤 공룡보다도 더 큰 공룡. 공룡은 크다라고 우리가 느끼잖아요. 근데 그보다 더 큰 거예요. 이 공룡의 뼈를 본래 크기와 그 모양 그대로 복제를 해서 조립한 것이 바로 이 박물관 로비에 세워져 있었습니다. 자, 이 땅을 걸어다녔던 역사상 가장 거대한 동물로 알려진 이 공룡. 이 공룡의 길이는 120피트입니다. 길이가.
또 키는 46피트, 몸무게는 약 한 70톤 정도 되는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어요. 자, 여러분 잘 감이 안 잡히죠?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우리 교회 건물이 맨 앞에서 맨 끝까지 100피트입니다. 근데 그것보다도 20피트가 더 길어요, 이 공룡의 길이가. 그리고 키를 생각한다면 키는 46피트인데 우리 교회가 한 30피트 정도입니다. 우리 교회보다도 한 배 반이 더 높아요, 이 동물이. 그리고 몸무게는 코끼리를 한 10마리 정도 합쳐놓은 것과 마찬가지라고 합니다. 예, 실제로 그 박물관 로비에는요, 이 공룡뼈가 세워져 있었고 그 옆에는 코끼리 두 마리가 또 전시되어 있었어요, 함께. 예, 한번 보십시오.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교회 건물 한 배 반이 되는 어마어마한 이 공룡의 그 뼈대, 그리고 그 옆에는 코끼리가 있어요. 두 마리가. 원래 그 사이즈 그대로. 이 동물을 비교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한번 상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 코끼리가요, 크지만은 그 상대가 안 되더라고요. 상대가 안 돼요. 비교가 안 됩니다. 저는 지금까지 코끼리가 좀 대단한 동물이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사실 뭐 코끼리가 크긴 크죠. 근데 그 거대한 공룡 그 뼈 옆에 딱 세워진 이 코끼리는 그야말로 장난감 같이 좀 형편없게 보였어요. 공룡 때문에 코끼리에 대한 새로운 이 시각을 가지게 된 거죠. 2000년 전에 이스라엘 사람들의 눈에는 바리새인들이 정말 대단하게 보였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율법을 정확하게 지키는 사람들이라 해서 백성들은 바리새인들을 아주 높이 평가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일반 사람들은 가히 뭐 따라갈 수도 없는 그 정도로 종교적으로 완벽한 그런 이미지를 보이는, 자아내는 그런 지도자들이었어요. 그래서 바리새인들은 코끼리와 같은 아주 대단한 위엄을 자랑했고 사람들은 그 권위에 눌려서 이 종교 지도자들을 한없이 그냥 우러러 보기만 했던 겁니다. 그런데 바리새인들의 그 대단한 이미지가 그만 예수님으로 인해서 완전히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등장하시자 사람들은 진정한 영적인 위대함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새롭게 눈을 뜨게 된 겁니다. 바리새인들은 외형적인 경건을 드러내고 그것으로 권위를 주장했어요. 하지만 주님은 능력과 진리의 말씀으로 사람들을 인도하셨습니다. 사람들은 처음으로 참 크고 위대한 사람일수록 자기의 행위를 내세우고 스스로 높이는 것이 아니다 라는 것을 처음으로 보게 되었어요. 예수님을 통해서 도리어 겸손하게 자신을 낮추며 섬기는 사람이 위대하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결국 주님의 그 위대하신 겸손과 섬김은 죄인들을 위하여 십자가에 스스로 달려 죽으심으로써 그것이 완성되었습니다.
자신을 낮추고 도리어 섬기는 그 자세를 취하라는 그 예수님의 말씀을 함께 오늘 우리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이 교훈을 삶 속에 적용시킴으로써 진정으로 위대한 믿음을 향하여 신앙을 향하여 나아가는 그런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먼저 주님은 오늘 말씀 가운데 위선을 주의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위선을 주의하라. 성경 잠언서에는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다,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가장 지혜로운 사람은 하나님을 알고 또 인정하는 사람입니다. 오늘도 참 교회로 발걸음을 돌리셔서 주님을 알고 예배하며 찾는 우리 성도님들이 이 세상에서 가장 지혜로운 사람이다라고 저는 믿습니다. 자, 그 당시 종교지도자들은 스스로를 똑똑하게 여기고 지혜롭게 여겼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똑똑해도요, 예수님의 지혜를 당해낼 수는 없죠. 사람의 제한된 머리로 짜내는 가장 복잡한 문제를 가지고 그들이 예수님을 시험하고 또 예수님을 곤경에 빠뜨리려고 했습니다. 하지만은 이런 것은 다 주님 앞에서는 어리석은 어린아이의 장난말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진리의 주님이셨고요, 능력에 있어서도 아무런 제한이 없는 전능하신 예수님은 지식에 있어서도 그야말로 무소부지하신 하나님이셨던 것입니다. 그 당시 이스라엘의 종교계를 주도하던 사람들이 그 질문을 가지고서, 어려운 질문을 가지고서 예수님께로 나왔는데, 예수님은 참으로 진리와 통찰력으로 그들의 입을 막으셨습니다. 이제 주님은 모든 사람들 앞에서 이 종교 지도자들의 위선을 폭로하셨어요. 그리고 모조품이 아닌 진정한 신앙은 무엇인가, 그것을 자기를 따르는 제자들에게 가르치기 시작하셨던 것입니다. 그 내용 마태복음 23장 1절부터 3절까지인데요. 우리가 한 목소리로 이제 읽어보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무리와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았으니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그들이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그들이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 아니하며. 바리새인들은 예수님 당시에 대표적인 율법주의자들이었어요. 율법주의자는 어떤 법이나 규칙을 지킴으로써 하나님으로부터 인정을 받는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몇 가지 행위를 기준으로 정해놓고 그것을 지키기 때문에 자기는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그런 사람이다라고 믿었습니다. 만일에 다른 사람이 자기가 중요시 여기는 이런 행위에 도달하지 못하는 것을 보면 그걸 문제시하고 그 사람을 비웃고 판단을 했어요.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의 법이 가리키는 어떤 영적인 의도는 무시하고 외형적인 규칙 준수에만 몰두를 했습니다.
자기들이 세우던 그 규례들을 따르지 못하는 일반 사람들을 정죄하면서 자기들은 의로운 사람이라고 그렇게 착각을 했습니다. 예수님은 율법은 강조하면서도 자신들의 그 마음의 상태에 대해서는 무지했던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공개적으로 아주 엄격하게 여기에 비판하고 계십니다. 또 여기에 보면 서기관들이라는 사람들이 나옵니다. 바리새인도 나오고 서기관들이 나오는데, 서기관은 바리새인들 중에서도 특별히 뛰어나고 지식이 있던 그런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은 그야말로 율법에 있어서 전문가들이었습니다. 요즘으로 말하면 신학교 교수 정도 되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모세가 전한 율법을 해석하고 자세히 연구해서 지켜야 할 그 모든 규례들을 제시하고 가르치는 그런 사람들이 바로 서기관들이었어요. 서기관들의 대부분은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그래서 물론 통틀어서 그냥 바리새인이라고 말할 수가 있죠. 예수님은 이런 바리새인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아 있다라고 그렇게 오늘 말씀하고 계십니다. 모세는 이때로부터 한 1400년 전에 있었던 사람입니다. 모세가 기록한 구약 성경의 처음 5권의 책을 우리는 모세오경이라고 부릅니다. 이렇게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기록하고 사람들에게 전달했던 참으로 귀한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 시대에 와서 바리새인들은 모세가 전한 이 하나님의 율법을 풀어서 사람들에게 가르쳤어요. 그러면서 바리새인들은 자기들은 일반인들과는 분명히 구별되는 아주 특별한 계층의 사람들이다라는 그런 권위의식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마치 위대한 하나님의 선지자 모세의 권위를 자기들이 물려받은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고 또 행동도 하게 되었던 것이죠. 자, 이런 바리새인들의 가르침에 대해서 사람들이 어떻게 그러면 반응해야 하는지를 주님은 교훈하셨습니다. 바리새인들이 하는 말은 듣지만은 그 삶은 본받지 말라라고 하셨어요. 바리새인들은 말과 행동이 일치하지 않은 그런 위선적인 생활을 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 바리새인들은 사실 실생활에 문제가 많은 사람들이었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을 말하는가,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을 이야기하는가에 대해서는 많은 지식이 있었어요. 비록 위선적인 사람들이라 할지라도 성경 말씀을 통해서 어떤 삶을 우리가 살아야 하는가, 거기에 대해서 올바로 가르칠 수는 또 있는 거죠. 그래서 만일 그렇다면 바리새인들의 그 행동은 따르지 말고 그 교훈에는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라, 그렇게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자, 여러분, 이것은 우리 현대를 사는 우리에게도 좀 중요한 교훈입니다. 여론조사에 의하면 이 세상의 불신자들은 그 중에 72%가 교회를 위선자들이 가득한 그런 장소로 보고 있다. 그런 이 여론조사의 결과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은 대부분 교회를 건전한 장소로 보지 않고 있어요. 이 교회에는 위선자들이 가득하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도록 예수님 우리 성도들을 부르셨는데 우리는 도리어 세상 사람들에게 이 손가락질을 지금 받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무리 전도하려고 해도 전도가 쉽지 않은 거죠.
현대교회와 목회자들이 여러모로 본이 되지 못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죄와 타협하죠. 돈을 사랑하죠. 권력을 사랑하고 또 권력을 행사하려 하기 때문에 일어난 결과입니다. 이렇게 설교를 하고 있는 저 자신도 참 신앙의 본질을 상실한 위선자의 모습을 내가 가지게 되지 않을까 저는 두렵습니다. 옛날 바리새인들 또 현대 목회자들 모두 차이가 없이 모든 지도자들은 하나님의 엄중하신 그 심판대 앞에 반드시 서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목사라는 저 사람이 또 믿는 자는 저 사람이 위선자이기 때문에 나는 믿지 않겠다, 그렇게 말하는 것은 정말로 슬프고 또 어리석은 일입니다. 그 사람의 삶은 본받지 말아야 하지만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르치는 그 교훈에는 우리가 당연히 귀를 기울여야 하는 것이죠. 오래전에 사역하셨던 무디 목사님의 일화에서 예수님의 이 교훈이 어떻게 적용되었는지를 한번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유명한 무디 목사님을 만나서 이런 불평을 늘어놓았다고 해요. 나는 교회를 다니고 싶은데 교회는 위선자들이 참 많고 또 이 목사들이 본이 되지 못하니까 나는 교회를 출석하지 못하겠습니다. 교회에서 참 위선적인 그 목사님의 그 설교를 듣는 것 정말 정말 괴롭습니다. 그렇게 불평을 했다고 합니다. 이 말을 듣고 무디 목사님은 그 사람에게 그래도 당신은 교회를 가야 합니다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힘들어도 참고 교회를 가게 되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되고 나중에 천국에 가서 예수님의 품에 안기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만일에 당신이 위선자들이 싫다고 해서 지금 견디기 힘들다고 해서 교회를 안 가게 되면 당신은 지옥에 갈 것이고 지옥에 가서 그 싫어하는 목사와 그 싫어하는 교인들과 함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참 안타까운 이야기죠. 하지만 목사가 좀 보기 싫어도 여러분 교회는 출석해야 합니다. 이 목사가 지금 이렇게 좀 보기 싫어도 여러분 그래도 교회에 오셔야 해요. 예. 잘못된 목사라도 말씀은 제대로 가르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 말씀을 귀담아 듣는다면 여러분은 목사보다도 더 나은 신앙인이 분명히 될 줄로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한편으로는 우리는 위선을 경계하고 또 다른 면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가운데서 결국 이 천국의 백성으로 성장해 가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주님은 교만을 주의하라라고 하셨습니다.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의 법에 대해서 열심히 있었어요. 그래서 일반 사람들의 존경을 많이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 법을 지켜나가는 그 과정에서 하나님의 그 법의 본래 의도는 잊어버리고 외형적인 율법 준수에 그만 초점을 맞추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는 그런 위선과 또 교만으로 이어졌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위선으로 인해서 속으로는 썩어 들어가고 있었어요. 하지만 겉으로는 사람들에게 주목을 받기 위해서 교만을 떨었습니다. 스스로 대단한 줄로 착각하고 사람들에게 자기 자신의 모습을 계속해서 과시하려고 노력을 했던 것입니다. 그 내용이 23장 5절, 6절, 7절에 나와 있습니다. 한 목소리로 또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의 모든 행위를 사람에게 보이고자 하나니 곧 그 경문띠를 넓게 하며 옷술을 길게 하고 잔치의 윗자리와 회당의 높은 자리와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과 사람에게 랍비라 칭함을 받는 것을 좋아하느니라. 아멘. 자, 여기에 먼저 이 경문이라는 것이 나와 있습니다. 경문. 경문이라는 것은요, 유대인들의 옷차림에 포함이 되는 네모난 그 통 같은 것이었어요. 요만한 통이었어요. 이 통은 가죽으로 만들어졌는데 이 통에는 모세 오경 중에 중요한 몇몇 구절들을 거기에 넣어두었다고 합니다. 이 통을 가지고 무엇을 했느냐? 또 이 통에는 긴 가죽줄이 달려 있었어요. 그래서 통은 이마 위에 딱 이렇게 놓고 가죽 뒤로 머리를 이렇게 머리 뒤로 이렇게 둘러매어서 그 통을 부착시켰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이마에 머리에 딱 새겨놓은 거죠. 그리고 또 유대인들은 왼쪽 팔뚝에도 이 경문을 찼습니다. 특별히 기도할 때에 율법의 말씀을 기억하기 위해서 이마에 머리에 하나님의 말씀을 차고 또 가슴에 새겨두기 위해서 가슴에 심장에 가깝게 왼쪽 팔뚝에 이 경문, 하나님의 말씀이 담겨져 있는 이 작은 박스를 찼어요. 그래서 이 관습은 아직도 유대인들 가운데 남아있다고 합니다. 자, 이런 통을 몸에 매달고 있는 것 그 자체가 사실은 가식적이고 굉장히 율법적이죠. 이건 하나님의 말씀에 문자적으로 이렇게 하라고 하지 않으셨어요. 그건 하나님의 말씀 그만큼 가까이 하라라는 그런 말씀이었는데 그것을 이렇게 문자적으로 이렇게 또 가식적으로 그렇게 이 사람들이 했어요. 그런데 바리새인들은 여기에다가 자기들의 그 교만을 또 더 가미시켰어요. 이 통을 더 크게 만든 거예요. 무슨 뜻이겠습니까? 아, 우리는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더 잘 따르는 아주 특별한 사람이다. 그런 이미지를 전달하려고 했던 것이죠. 또 오늘 이 말씀 가운데 옷술이라는 것이 있는데, 옷술. 유대인들의 옷의 끝부분을 장식하는 끈이었어요. 끈. 이 끈은 푸른색이었어요. 이 푸른색의 옷술은 본래 하나님의 계명을 기억하고 자기들이 하나님의 백성이다라는 그 사실을 기억하도록 하는 그런 의미가 있었어요. 하지만 바리새인들은 이 본래의 뜻을 잊어버리고 도리어 자기들의 그 위치를 과시하기 위해서 옷술의 그 길이를 길게, 더 길게 하고 다니는 그런 교만을 보였던 것입니다.
또 바리새인들은 잔치 자리에서 제일 귀한 손님 자리에 차지하고 앉았습니다. 또 예배 드리는 회당에 가면 돌로 만든 특별석, 맨 앞자리에 있는 특별석을 차지했다고 합니다. 바리새인들은 당연히 자기들이 이 자리를 차지해야 한다, 그렇게 느꼈던 것이죠. 이렇게 사람들의 시선을 받는 그런 자리를 탐하는 그런 교만이 바리새인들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이 자기 스스로를 랍비라고 불려지는 것을 좋아했다라고 하십니다. 랍비라는 말은 본래 위대하신 분이라는 뜻이에요. 위대하신 분. 이것은 성경 말씀을 가르치는 스승을 높여서 부르는 존칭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스스로를 대단하게 여기던 바리새인들을 이렇게 강렬하게 정죄하고 계십니다. 바리새인들은 사람들의 관심이 자기들에게 향하기를 원했고요. 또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또 높아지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바리새인들이 그렇게 파헤치면서 연구했던 성경 말씀은 정반대의 방향을 가리키고 있었던 것이죠. 미가서 6장 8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이 구절은 율법의 올바른 정신은 하나님과 겸손하게 함께 걸어가는 것이다, 그렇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유명하고 또 널리 알려져 있는 그런 구절이었어요. 바리새인들이 알면서도 행하지 않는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그 지적하신 부분이 바로 이것이에요. 바리새인들은 이 성경 구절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또 그렇게 사람들을 가르쳤어요. 겸손해야 한다. 하지만 자기들 스스로는 이 겸손의 도를 저버리고 사람들 앞에서 교만한 자세를 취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마지막으로 자신을 낮춰야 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바리새인들은 교만해서 기회가 될 때마다 어른 노릇을 하려고 했죠. 또 사람들 앞에 스스로를 내세우고 싶은 자기들의 그 욕망을 아무런 거리낌이 없이 표현을 했습니다. 주님은 이런 바리새인들의 그 위선과 교만을 지적하셨어요. 이렇게 하심으로써 주님은 지금까지 제자들의 눈에 한없이 우러러 보였던 이 바리새인들의 그 종교심이 헛된 것임을 드러내어 주셨던 것입니다. 이제 예수님은 제자들이 하나님 앞에서 지니고 있어야 할 그 진정한 신앙의 태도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8절, 9절, 10절에 있는 말씀인데 한 절씩 나누어서 읽겠습니다. 그러나 너희는 랍비라 칭함을 받지 말라. 너희 선생은 하나요 너희는 다 형제니라. 아버지라 하지 말라. 너희의 아버지는 한 분이시니 곧 하늘에 계신 이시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또한 지도자라 칭함을 받지 말라. 너희의 지도자는 한 분이시니 곧 그리스도시니라. 자, 이 말씀은 사람들에게서 스승이나 지도자의 타이틀을 전혀 받지 말라라는 그런 문자 그대로의 뜻은 아닙니다. 또 육신의 아버지를 아버지로 부르지 말라 그런 명령도 아니에요.
자기 자신을 높이는 그 교만을 버리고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 태도를 잊지 말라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영적인 경험이나 지식이 많다 하더라도 자신을 다른 사람들을 위해 올려놓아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전히 한없이 부족하고 빈틈이 많고 미약한 존재들입니다. 우리의 참된 스승이시고 지도자이신 주님으로부터 끊임없이 가르침을 받으면서 순종하는 사람들로 우리는 함께 성장해 나가야 합니다. 이 사실을 망각하고 자신이 가진 지식만을 믿고 주장하는 그런 오류를 범하지 말아야 한다라고 주님은 오늘 이 말씀에서 교훈하고 계십니다. 자, 바리새인들의 행위를 조심하라라는 주님의 말씀을 조금 우리가 깊이 묵상하다 보면요, 우리 삶 속에도 이런 위선과 교만이 있다라는 것을 알고 놀라게 됩니다. 신앙을 과시하기 위해서 우리는 무의식 중에 참 가식적인 기도를 많이 하게 됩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이 들으시는 기도가 아니라 너무나 쉽게 다른 사람을 의식하는 그런 기도로 그냥 변질되어 버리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죠. 이것은 찬양을 할 때도 마찬가지고 또 봉사일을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또 우리는 자신을 잘 포장해서 선전하고 많은 사람들이 자기를 알아봐 줄 것을 추구하는 그런 잘못, 이것도 우리가 너무 쉽게 저지릅니다. 언제가 저는 이런 꿈을 하나 꾼 적이 있어요. 알지 못하는 사람이, 제가 식당에서 식사를 하고 있는데 제가 알지도 못하는 사람이 제 음식값을 내주고 그냥 식당을 나가는 거예요. 그런 꿈을 꾸고는 꿈속에서 내가 정말 많은 사람들이 나를 알아주는 그런 유명인사가 되었구나. 그걸 생각하고 제가 만족스럽게 생각하는 그런 꿈을 제가 꿨어요. 꿈에서 깨어나서 아이고, 제가 얼마나 놀랐는지 모릅니다. 하나님, 내가 이런 사람이 되지 않도록 저를 정말 도와주십시오 하고 하나님께 기도를 하고 다시 잠을 잤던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 라는 이 사실을 우리는 꿈에도 또 단 1초도 잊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은 다른 사람을 섬겨야 할 아무런 필요를 또 느끼지 못했어요. 도리어 사람들에게 위대한 스승이라는 그 평가를 받는 것을 즐겼습니다. 그리고 자신들의 그 존귀심을 내세우면서 스스로 우울감에 빠져 있었어요. 그리고 바리새인들은 스스로를 높이면서 일반인들이 자기들을 알아서 모시고 섬겨야 한다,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하지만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에요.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 중에 큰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예수님께서는 본인 스스로 이런 삶을 사셨어요. 가장 높은 하늘의 그 보좌를 버리시고 죄 가운데 빠져있는 우리 인류를 구하기 위해서 가장 낮은 짐승의 마구간에 주님은 태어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시고 병자를 고치시고 귀신 들린 사람들을 자유롭게 풀어주신 것, 이 모든 것은 다 사람을 섬기고자 하는 주님의 사역이었어요. 예수님은 서로 섬기는 종이 되라 라고 가르치시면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는 그런 시범을 또 몸소 보이기도 하셨습니다. 자신 스스로 가장 천한 종의 위치를 선택하신 것이었어요. 그리고 십자가의 그 죽음을 통해서 죄인들을 대신해서 무덤에까지 낮아지시는 그런 겸손으로서 인간을 섬겨주셨습니다. 이렇게 가장 낮아지신 주님은 그 후에 부활의 영광을 통하여서 또 가장 높임을 받으셨죠. 주님은 우리가 이렇게 스스로를 낮추는 겸손의 자세를 취함으로써 자신과 함께 또한 위대한 위치로 함께 올라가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20장 28절에 보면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을 믿으십니까? 주님을 믿는 신자라면 먼저 낮은 종이 되겠다라는 그 섬김의 자세를 우리는 가져야 합니다. 여러분은 진정으로 예수님을 닮아가기를 원하시죠? 그런데 특별히 예수님의 어떤 부분을 닮아가기 원하십니까? 바로 주님의 겸손함을 우리는 닮아가야 합니다. 겸손한 사람은 이 자리에 있는 가장 못난 사람이라도 나보다 더 낫다, 나는 그 사람보다 더 낮춰야 된다라는 그것을 이해하는 사람입니다. 예수님께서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나라에서는요, 자신을 낮추고 섬기는 사람이 가장 위대하다라는 이 사실을 우리는 모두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결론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래전에 베토벤이 살다가 죽었던 비엔나에 있는 어느 집에 하루는 관광객들이 몰려들었다고 합니다. 그 집을 지키던 관리인은 방문객들에게 베토벤이 살던 그 집을 소개하면서 특별히 베토벤이 사용하던 피아노를 보여주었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관광객 중에 한 젊은 여자가 피아노 앞에 척 앉더니 베토벤의 그 소나타 하나를 아주 능숙하게 연주를 했다고 합니다. 자, 연주를 마친 후에 그 여자분은 관리인에게 이렇게 말을 했어요. 아마도 많은 사람이 여기에 와서 이 베토벤이 사용하던 이 피아노를 한번 쳐보고 싶어 할 것 같으네요. 자기처럼. 그때의 관리인은 이렇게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지난 여름에 사실 세계적인 피아니스트 파데루스키가 왔었습니다. 함께 왔던 친구들이 파데레스키에게 피아노를 한번 쳐보라고 하더군요. 근데 파데레스키는 나는 이 피아노를 칠 자격이 없습니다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이렇게 대답해 주었다고 합니다. 그렇죠, 여러분? 뭔가를 모르는 사람은 자신이 대단한 줄 알지만은 정말 위대한 사람은 겸손하게 자기를 낮추는 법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위선과 교만으로서 스스로를 높이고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대접받기를 원했습니다. 일반 백성들은 이런 외형적인 율법 준수를 자랑했던 바리새인들이 좀 대단한 줄로 알고 존경을 했어요.
하지만 예수님의 그 예리하신 말씀으로 인해서 그들의 그 껍데기뿐인 종교심은 곧 발각이 나고 말았습니다. 그 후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겸손하게 섬기시는 그 모습을 통해서 진정으로 그 영적인 위대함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었어요. 여러분, 우리는 모두 예외 없이 최소한 조금씩은 바리새인들입니다. 바깥으로는 사람들 앞에 나타내 보여주는 어떤 근사한 모습을 우리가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은 실제로는 그 이미지에는 형편없이 미달되는 그런 우리의 실제적인 모습을 우리는 가지고 있어요. 위선자들이죠, 우리가. 또 우리는 항상 내가 가진 그 무엇을 과시하고 싶어하는 그런 교만의 위험을 항상 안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 이런 우리에게 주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스스로를 낮추고 믿음의 형제와 자매들을 섬기는 종이 되어라 라고 그렇게 교훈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진정으로 위대한 사람은 진심으로 낮아져서 겸손하게 섬기는 사람이라고 그렇게 주님은 역설하셨어요. 주님의 이 교훈을 마음에 새기고서 이 하루를 살아가시고 이 한 주간을 살아가시고 또 평생을 신앙생활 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